자, 가볼게. 너 기말고사 치나 안 쳐?
쳐요.
기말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야, 지난 몇 달 동안 얘기했잖아.
네.
별로 중요해 안 중요해?
안 중요해요.
별로 안 중요해. 어떤 심리적인 이유, 그 다음 이제 인문계가 간당간당하는 학생들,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솔직히 그냥 신경 끄면 되겠지. 우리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거는 전부 다 뭐야?
고등부.
고등부지. 고등부 올라가면 중학교 때 성적이 필요할까 안 필요할까? 일단 안 필요해. 전부 다 사라지거든. 1학년 1학기 때부터 그냥 새 마음 새 뜻으로 시작한다라고 보면 돼. 근데 물론 중학교 때께 얼추 비슷하게 성적이 갈까 안 갈까?
가요.
가기는 가겠지만 예비고등부 때 내가 끌어엎을 수 있다 했어 없다 했어?
있어요.
있다고 했었지. 물론 그렇게 끌어엎어버리는 경우가 많나? 아주 드무나?
아주 드물어요.
아주 드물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느냐? 적으세요. 아! 이렇게 적어야 되겠지? 적으세요. 들었던 이야기가 많이 나올 거야. 고등부 국어 과정이라고 적고. 자, 고등부 시작은 고등학교 몇 학년이잖아?
1학년.
1학년이잖아. 고등학교 1학년 때 몇 학기가 있고 1학기가 있고 몇 학기가 있어?
2학. 2학기.
2학기가 있지. 맞지? 다 적으면 돼, 얘들아. 1학기 때 시험을 못 칠 거야.
중간.
중간고사 치겠지? 그래? 나 못 칠 거야.
기말고사.
기말고사 칠 거야. 자, 저번에 번외로 이야기했던 거. 수행평가라는 게 있다. 개 중요하다. 이렇게 해서 하나의 뭐가 나와? 등급이 나온다. 단순 계산 3년 동안 등급을 몇 개 받을까? 단순 계산하면 지금까지 얘기 들은 걸로만 하면 고등학교 1학년 때 몇 개 등급을 받을까? 고등학교 1학년 때 2개.
두 개,
지금까지 얘기로만 고2 때
2개.
두 개,
2개, 고3 때
2개.
두 개,
2개. 그럼 총 몇 개?
여섯,
6.
6개. 근데 내가 저번에 가르쳐 드렸지. 고3 2학기는 필요 없다고. 그래서 몇 개? 5개라고 했었지? 중복된다라고 했었다.
쌤, 시험지가 무슨 소용이에요? 시험지 필요 있다. 놔둬봐. 자, 똑같다. 땡땡, 땡땡, 땡땡. 그래서 똑같이 땡땡. 등급 몇 개 받아? 2개. 자, 번외 잔소리. 중간이 중요할까? 기말이 중요할까? 수행이 중요할까? 셋 다 중요한데 수행이 중요하더라고 했었다. 제발 부탁이다. 중간기말 잘 봐봤자 요거 안 하면 말짱 도루묵이다. 우리가 받아야 되는 등급은
1, 2등급?
맞지? 솔직히 4부터 필요 없다. 1, 2. 왜 3은 사사리 얘기할까? 진짜 필요한 건 몇 등급이야?
1, 2등급.
1, 2등급이다. 근데 3도 쓸모 있을까 없을까?
있긴 해요.
있다. 3도 쓸모 있대. 5등급도 솔직히 쓸모 없어.
4등급.
요렇게. 자, 이제 조금 다른 이야기. 솔직히 여기까지 다 들었던 이야기고. 고1 때 교과서 뭐 쓸까?
국어교과.
저거 국어라는 교과서를 쓴다. 아니, 지금 장난해요? 무슨 과정이잖아요. 국어 과정이니까 당연히 무슨 교과서를 쓰죠?
국어.
국어 교과서를 쓰죠. 장난해요? 자, 고2로 가볼게. 조금 띄워라 얘들아. 뭘 좀 적을 거거든. 조금 띄우고 고등학교 몇 학년으로 가볼게?
2학년.
2학년으로 가볼게. 자, 몇 학기?
1, 2학년.
1학기. 몇 학기? 2학기. 뒤에 안 적을게. 쌤쌤이니까. 자, 1학기 때 보라돌이 문학 교과서를 쓴다. 2학기 때 독서 교과서를 쓴다. 우리 느낌 오나? 1학년 때는 무슨 교과서를 쓰지만 국어 교과서를 쓰지만 지금 2학기니까 내가 요거 들고 있지.
국어.
자, 이게 지금 고2 2학기 2학년 형아 누나들이 오빠 언니들이 쓰는 책이야. 무슨 책이야?
독서.
독서야. 1학기 때는 무슨 책 썼을까?
문학.
문학책. 1학년 때는 무슨 책 썼을까?
국어.
국어책. 추가 옆에다가 플러스 해서 저거 선택. 뭐라고? 선택. 줄임말로 적자. 화작, or 언매.
언매.
내가 왜 했던 얘기가 들어간다라고 했는 줄 알겠지? 자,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쳤었던 시험지 있지? 1번에서 10번 펼쳐라. 1번에서 10번 펼쳤나?
네.
자, 1번에서 10번이 문학일까, 독서일까, 화작일까, 언매일까?
언매.
다시 한다. 생각해. 1번에서 10번이 보면서 대답해. 문학일까? 문학이라고 하면 때려본다. 문학일까, 독서일까, 화작일까, 언매일까?
화작.
화작이야.
11번에서 15번이 뭘까? 11번에서 15번 내가 안 풀었을 거 아니야.
언매,
땡!
독서?
땡!
문학,
땡!
맞아.
언어야. 장난해요? 매출학했다 이거 그러니까. 엄연히 말하면 언어지. 그럼 매체는 안 나오네요. 일단 안 나와 놔두고 다시 칠판. 그럼 16, 그냥 안 보고 대답해도 된다. 너가 풀었던 16번부터 45번이 뭘까?
독서,
독서랑 문학이겠지.
문학.
다시 칠판 봐. 그러면 고1은 도대체 뭔데? 그럼 너희는 고1 때는 뭘 배우는데?
다.
저거 종합 선물 세트. 재미없나?
네,
추석맞이.
그래, 추석맞이 종합 선물 세트. 종합 선물 세트 안에는 몇 가지가 들어가 있을까요?
네.
그렇지, 몇 가지?
내가
네 가지지. 순서대로 시작.
문학, 독서, 화작, 언매,
문학, 독서, 화작, 언매.
언매가 들어가 있겠지. 그러면 너희들이 몇 년 동안 배워?
1, 2년.
1년 동안. 문학은 반년 동안, 독서는 반년 동안, 얘는 일단 놔둬.
1학. 반년. 선택.
그럼 요거를 1년 동안 요렇게 네 가지로 이루어진 종합 선물 세트를 배우는 거야. 고등학교 몇 학년 때?
1학년.
1학년 때. 그러나 한번 생각해보자. 1학년 동안 배우는 그 교과서에 문학이 많을까? 독서가 많을까? 화작이 많을까? 언매가 많을까? 너희들이 생각하는 1등
문학,
문학.
문학 딩동댕, 2등 애매해, 3등
독서.
언어,
애매해, 4등 닥칠게.
화작.
확고한 1등. 모든 교과서, 왜냐면 너희들이 출판사라는 게 있거든. 여기 있네. 요게 우리 지금 애들이 쓰는 게 비상교육이야. 너가 쓰는 국어가 비상 박영민 교수님이 쓴 책이거든. 비상이라는 출판사에서 저자가 박영민이야. 기장고 가면 너희들이 그렇게 될 거야. 너가 어디 가면, 장안고 가면 신사고, 장재고 가면 비상 박안수 교수님이 쓴 교과서 이렇게 될 거거든. 근데 어떤 교과서를 너희들이 뭐하든 쓰든 무조건 1등은 뭐야?
문학.
문학이야. 크게 중요한 얘기는 아닌데 왜 그럴까? 왜 얘가 1등일까?
많이 써서?
익숙하잖아.
아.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네 가지 중에 좀 색깔 좀 해놓을까? 넌 알 필요 없고 네 가지 중에 뭘 제일 많이 했는데?
문화.
문학을 제일 많이 했잖아. 솔직히 안 그렇냐? 얘가 독보적으로 제일 많이 했잖아. 그래서 고1 교과서에서도 제일 많이 나오고 제일 많이 시험을 쳐. 그래서 너희들이 고등부 되기 전에 예비 고등부 때 문학과 관련된 걸 좀 많이 학습해두면, 대답하지 마. 머릿속으로 해. 무슨 법, 무슨 심상 생각해. 요 정도라도 해놓고 가면 좋은 거야. 왜? 1학년 때 뭐가 제일 많이 나오니까.
문학.
문학이 제일 많이 나오니까. 하나만 더 할까? 대답 안 해도 돼. 생각만 해. 그래서 너가 지금 이거를 셋 다 다 알고 가면 엄청 많은 거야.
좋은가?
근데 당연히 내 목표는 지금 우리가 뭐도 쓰고 있고 노트도 쓰고 있고 하고 있잖아. 서정갈래의 개념, 서사갈래의 개념 하고 있잖아. 그래서 얘 말하자. 무슨 거?
역설과 공감각.
얘는 공감과 디테일하게 말해봐.
시각.
시각의 청각의 시각.
청각을 시각하지. 소리를 뭐라고 했습니까?
푸른
그래서 청각을 시각화. 말하지 말고. 그러니까 이걸 내가 너한테 강조하는 게 한 두 달, 지금 한 달 반 넘게 하고 있잖아. 지금 거의 두 달 가까이 하고 있잖아. 이게 제일 뭐해서 그래? 많이 나와서 그래. 물론 2학년 1학기 때는 얘만 나오잖아. 그러니까 솔직히 뭐 하겠지. 요때는 또 문학이 엄청 많겠지. 중요하겠지. 그리고 사실 내가 너한테 막 얘기 노트 막 하잖아. 문학 얘기 많이 하잖아. 맞지? 그러면서 그 다음으로 많이 얘기하고 있는 게 뭔데? 너는 절대 안 하고 있지만.
독서. 책.
현재 위치는 기장군 동부리 124-1.
저요? 네? 주소 안 물어봤는데.
독서 아니에요.
책 읽는 거.
이 독서랑 저 독서랑은 좀 다르지, 얘들아. 물론 그래. 어떤데 우리 예비고등부 진짜 본격적으로 마음이야 시작하면 나는 또다시 시도할 거야.
시작할.
나는 또 뭐를 받겠지?
돈.
또 상처를 받겠지.
아.
내가 돈을 왜 받았어요? <laughs> 이상한 새끼네. 자, 다시. 물론 1학년 때 종합 선물 세트에서 얘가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 많이는 안 나오지만 여기서 번외로 알고 있는 거지만 국어에 필요한 몇 가지 능력.
안 나와. 세 가지 능력.
첫 번째,
읽기.
두 번째,
독서.
어휘력.
세 번째.
개념.
그렇지. 내가 강조하는 게 이렇게 몇 가지 능력이잖아. 세 가지의 능력이잖아.
세 가지.
얘는 뭐잖아?
개념.
개념이잖아. 1학년 때도 2학년 1학기 때도 많이 나오니까 좋아 안 좋아?
좋아요.
해두면 좋아.
좋아요.
맞지? 시험지 없네. 시험지 좀 줘봐봐. 선생님 안 들고 왔다 모르고. 아, 여기 있다. 아, 이거 6원이네. 미안. 귀여운 척해서 미안. 화내지 마. 아, 이거 너무 쉬운데. 야, 10페이지 27번. 너무 쉽다. 고1이라서. 거기 개념 나와 있지?
네.
그게 고1 수준이야. 수미상관 있고 설의법 있었고 맞나?
네.
수미상관의 효과 4가지 말하지 말고 했었다. 설의법 했었지?
네.
칠판. 그게 무슨 능력이고?
개념.
개념 능력이고. 읽기 능력이 제일 좋은 게 뭐로 기르는 거?
책 읽어요.
고2 2학기 때 하는 이 책은 원래 이 과정을 만든 이유는 무슨 능력을 기르게 하기 위함이야? 와, 어휘 능력. 물론 문학도 개념 능력, 어휘 능력, 읽기 능력 다 필요한데 독서는 사실은 개념 능력보다는 읽기 능력, 어휘 능력 이건 너무 말이 많아진다. 일단 여기까지 무슨 말인 줄 알겠지? 그럼 1학년 때는 무슨 선물 세트? 뭐가 제일 많이 나오고?
문화.
찌끔 나오고 의외로 화작 거의 안 나온다고 보면 돼. 거의 제로에 가깝고 시험 몇 번 치잖아.
1번.
1년 동안 4번 치지. 화작은 한 번 나올까 말까야. 한 번. 문학은 매번 나오고 독서 많이 나오면 두 번. 언어가 생각보다 많이 나와. 두 번 아니면 몇 번 나와?
세 번.
심하게 많이 나오면.
네 번.
그래서 생각보다 문학하고 뭐가 많이 나와?
언매.
언어가 많이 나오고 매체는 몇 번 정도? 한 번 정도 나와. 지금 너가 쓰게 되는 내년에 그 우리 기장고에서 쓰게 되는 교과서에서는 매체가 소단원 딱 하나야. 6-1단원에 딱 하나 있거든. 매체로 세상 읽기 라고 해서 딱 하나 있어. 근데 그거 학교선생님 마음이야. 아, 나 그냥 이 단원 안 할래 라고 하면 시험에 뭐 하는 거고?
안 나오고.
안 나오는 거고, 할래 하면 딱 시험에 몇 번 나오는 거야?
한 번.
딱 한 번 나오는 거지. 근데 언어는 총 5개, 그러니까 4개라고 해야 되지. 총 4개의 단원이 있어. 1년치에서. 소단원이 몇 개야? 4개야. 그러니까 많이 나오면 1년 내도록 시험 몇 번 치니까?
네 번.
4번 치니까 4번 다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의외로 1학년 때 종합 선물 세트에서는 문학과 뭐라고 생각하면 돼?
언어.
언어. 그래서 학교 정해지면 개학하기 전에 이거는 당연한 거고 내가 얘를 한번 건들려고 하겠지. 그래서 사실 예비 고등부 때 1학년 종합 선물 세트 안에 들어가 있는 무슨 작품?
문학.
문학 작품. 1학년 종합 선물 세트 안에 들어가 있는 뭐를 미리 해놓고 개학하면 좋을까 나쁠까?
언어. 좋아요.
좋겠지. 여기까지 됐어. 2학년 때 이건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빠르게 갈게. 1학기 때는 뭐를 할 거고?
문학.
문학 할 거고 필수다. 2학기 때는 독서를 할 거고 그 다음 뭐를 할 수 있어?
독서. 선택.
재작년에, 그러니까 작년이지. 작년에는 이렇게 선택을 해야 했거든, 학교에서. 둘 다 하든지. 그러면 요건 1학기 때, 요건 2학기 때. 아니면 하나만 하든지. 나는 화작 안 할래. 뭐만 할래?
언매.
언매만 할래. 그걸 언제 할래?
1학기.
아니면 언제 할래?
2학기.
이렇게 두 가지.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둘 다 안 할래. 이었거든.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선택이 되었냐면 맨 마지막 거 세 번째를 없앴어. 둘 다 하든지 몇 개만 하든지 한 개만 하든지.
한 개.
너희들은 어찌 될지 몰라. 언제 가봐야 알아.
내년.
내년 가봐야 알아. 네? 선생님 화작이 좋아요? 언매가 좋아요? 그거는 지금 할 얘기는 아니고. 자, 마지막 몇 학년? 3학년. 저거 언제? 고3 때 몇 학기가 있어? 1학기밖에 없다. 셋, 2학기는요 안 들어간다. 우리가 공부를 하는 이유가 뭔데? 대학교 가려고 하는 거잖아. 그럼 대학에서 보느냐 안 보느냐잖아. 성적을 반영을 하느냐 반영을 하지 않느냐잖아. 안 그래? 그러면 3학년 2학기는 뭐를 안 해? 반영을 안 해. 너 수시 정시는 쌤한테 들어서 알지? 수시도 반영 안 하고 뭐도 반영, 정시는 반영을 하는데 반영을 안 하는 거랑 똑같아. 뭔 말이냐면 정시는 수능만으로 뽑아. 그러니까 보는 거야 안 보는 거야?
안 보는
안 보는 거고, 오히려 재수를 하잖아. 만약에 재수 없지만 뭐를 했어?
재수.
재수를 했는데 재수를 해서 지가 수시로 가. 그러면 3학년 2학기 때께 들어가. 말이 너무 복잡하나? 근데 보통 재수하면 수시가 아니라 다 뭐거든?
정시.
정시거든? 그러면 사실상 3학년 뭐만 남아?
1학기.
1학기만 남아. 네? 무슨 교과서 쓰느냐? 저거.
EBS.
디테일하게 적을까? 줄임말로 수특. 수능 특강. 특이하지? 세! 출판사가 EBS고 그러면 교재 이름이 수능 특강이면 뭔가 좀 아까 저거랑 좀 안 맞는 것 같은데요. 그래. 과목 명칭이 봐봐. 이거잖아. 안 그래? 이 종합 선물 세트가 뭐고? 국어고 얘는 아니야. 고전, 뭐 국어 읽기 막 이런 과목이 있어. 근데 그 교과서를 써, 안 써?
안.
안 써. 3학년 때는 그냥 뭐를 써?
수능특강.
EBS 수능 특강을 쓰는 거야. 그래, 수능 특강 교재는 몇 권일까?
아.
맞춰봐. 수능 특강 교재는 몇 권일까? 맞춰봐.
네 권.
그래. 뭐?
문학, 독서, 화작, 언매.
문학, 독서, 근데 몇 권만 공부하면 될까?
세 권.
그렇지. 세 권만 하면 되지. 무조건 해야 되는 게 문학,
문학. 화, 아, 주식, 독서.
독서. 이건 무조건 해야 돼. 그러니까 2학년 1학기 때 무조건 하고 2학년 2학기 때 무조건 하는 거잖아. 얘 둘은 왜 선택일까? 수능 가서도 뭐 한다 했잖아.
선택.
선택한다 했잖아. 수능 가서도 선택한다니까 어차피. 그럼 지가 수능 특강. 나는 뭐 할래 수능 때?
언매.
언매할래. 그럼 이 책 살 필요 있을까 없을까? 이 책을 왜 사? 나 뭐 할 거야? 화작 할 거야. 그럼 무슨 책 살 필요 없어.
언매.
그러면 3학년 1학기 때 학교에서 네 가지 책 중에 무슨 책 할까? 상치고 생각하고 머리를 한번 써봐봐.
두 권.
3학년 1학기 때 문학, 독서, 화작, 언매 중에 어떤 책으로 3학년 1학기 때 할까?
문학.
아니면 독서겠지.
독서.
왜?
필승.
필수니까. 야, 한 반에 이렇게 앉아있는데 얘네들은 화작하고 얘네들은 언매. 자, 근데 화작 교과서로 수업한다고? 3학년 1학기 때? 얘네들은 화작 안 할 건데. 그럼 언매로 수업을 해. 그럼 얘네들은 뭐 안 할 건데? 언매 안 할 건데. 다 하는 게 뭔데? 그래서 3학년 1학기 때는 뭐 한다고 생각하면 돼? 저거. 이해되고 있는 거 맞나? 물론 당장에 고1 때만 생각하면 요 고3 때까지 이야기는 아직까지 너희들이 뭐 할 필요는 없지만 완벽하게 뭐 이해 암기하고 있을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고등부 가가지고 할 건데 라고 생각하면 기억해두면 좋잖아.
예.
자, 내가 전 시간 그 문제지 뭐만 풀렸어?
문학.
하고 왜 그랬을까?
독서. 필수.
그렇지. 내가 왜 화작 그거 1번부터 15번까지는 안 풀렸는지 알겠지?
네.
그건 뭐잖아.
선생님.
물론 안 해도 된다, 몰라도 된다는 아니야. 왜? 언제? 1학년 때는 종합 선물 세트니까 물론 화작이야 거의 안 나온다고 보면 되고 매체도 거의 안 나온다고 보면 되고 뭐는 나오겠지.
언어.
언어는 나오겠지만 찔끔이거든. 따지고 보면. 그래서 나중에 얘기하고. 그래서 뭐를 안 풀린 거야, 쌤이. 화작 언매는 안 풀린 거야. 저번에도 우리 모의고사 3월인가 6월인가 또 쌤이 풀렸거든. 그때도 내가 뭐만 풀렸어? 문학하고 독서만 풀렸어. 돼? 이러니까 많은 건지 알겠나? 1, 2등급 받으면 좋겠지? 아닌가? 1, 2등급 받으면 너희 내한테 많이 들어서 알잖아. 우리 지역에서 제일 좋은 대학이 어디야?
부산.
부산대. 1, 2등급 받으면 어디가?
부산.
부산대. 그 다음 대학이 어디야?
부경.
부경대. 갈 수 있겠지. 자, 3등급 받으면 부경대 가볼 수 있겠지. 4등급 받으면 어디가 힘들어질 거야? 부경대가 힘들어지겠지. 간단해. 야, 부모님들 너희들 부경대 간 다음에 일단 아, 우리 딸 우리 아들 공부 잘하네 하고 좋아하실 거 아니야. 내가 확률상으로 얘기했었지. 우리 지금 여기 몇 명 앉아있잖아. 열.
영어.
6명.